쿠키처럼 하다 보면 누구나 가능한 취미로 물리학하기 현대물리편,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이제부터 상대론적 하면 그냥 무조건 특수 빠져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냐면 상대론적을 기술할 때는 항상 그냥 특수상대론이에요. 일반 상대론을 여기서 기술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럴 수도 없고. 그러니까 상대론적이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그냥 특수상대론적이라는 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제부터는. 자, 상대론적 이번에는 뭘 알아볼 거냐면 힘의 재정의. 상대론적 힘이 어떤 건지를 재정의하려면 힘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뉴턴 역학에서의 힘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그놈을 재정의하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힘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중학생 때도 약간 어떤 학원 같은 데 가면 이런 얘기를 하는 선생님도 있어요. F는 MA만 있으면 물리는 끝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F는 MA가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것만 있으면 왜 물리는 끝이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 F는 MA는 사실 정확한 기술이 아니에요. 이게 맞긴 하거든요. 가속도라는 게 어떤 물체에 관성이 있을 때, 관성이 있는 물체에 힘을 작용했을 때 그 물체가 어떻게 속도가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값이긴 해요. 그렇긴 한데 지금부터 여러분 분명하게 알았으면 좋겠어요. 힘은요, 어떤 물체가 있어요. 이 물체가 속도가 있어요. 물체가 막 움직이고 있죠. 벡터니까 움직이고 있어요. 이 방향으로. 가만히 냅두면 어떻게 돼요? 영원히 이렇게 움직여요. 영원히. 이 물체에 아무 터치를 안 하면 영원히 이 상태로 움직여요. 영원히. 근데 얘가 모종의 어떤 무언가 작용을 탁 받은 거예요. 누가 터치했어요. 얘를. 탁 건드렸어요. 그랬더니 이런 관성을 가지고 있는 애가 속도가 이만큼 커졌어요. 이렇게. 또 터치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런 관성을 가지고 있는 애가 속도가 이만큼으로 커졌어요. 이렇게. 또 터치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런 관성을 가지고 있는 애가 이만큼으로 속도가 커졌어요. 이번엔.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지금 보면 어때요? 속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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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고 있죠. 혹은 질량이 있는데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모종의 터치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관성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속도가 작아졌어요. 모종의 터치를 했더니 관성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속도가 더 작아졌네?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모종의 터치를 했더니 관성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속도가 없어져 버렸네? 이럴 수 있죠. 또 뭐가 있냐면 관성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있는데 이 물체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V라는 속도로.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 관성을 가진 물체가 이동 방향이 바뀌었어요. 또 어느 순간 봤더니 관성을 가진 물체가 이동 방향이 바뀌었어요. 외부로부터 터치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속도가 계속 변하고 있죠? 속도가 빨라지거나 속도가 느려지거나 변하고 있죠. 이러고 있죠, 지금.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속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얘는 지금 뭐가 달라지고 있는 거냐면 M만큼의 관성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뭐가 바뀐다? 운동량이 바뀌고 있어요, 지금. 운동량이 점점 커지고 있죠. 이렇게.
운동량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마찬가지. 운동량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운동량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방향을 바꾸고 있어요. 보여요, 눈에? 보이죠? 자, 그럼 뭐도 있을 수가 있냐면요. 저 M이라는 물체가 있어요, 여기에. 어떤 속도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 M이라는 물체가 이만큼 질량을 떨어뜨렸어요, 뒤에. 그랬더니 속도가 조금 변했어요. M이라는 물체가 또 떨어졌어요. 또 일부가 또 떨어졌어요. 또 떨어졌더니 이번에도 M이라는 물체가 조금 질량이 바뀌고 속도가 조금 더 늘어났어요, 이렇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 운동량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떨어지면 앞쪽으로 추가되는 속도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뭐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운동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변하고 있죠. 모종의 일이 일어났어요. 이 네 가지는 공통점이 그래요. 전부 다 어떻게 되고 있냐면 운동량이 증가하거나 혹은 운동량이 감소하거나 혹은 운동량의 방향이 변하거나 이렇게 되고 있죠. 이 모종의 원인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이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 속도를 변하게 만들어요. 속도의 변화를 만들어요. 속도가 변합니다. 뭐가 변하면? 운동량이 변하면 속도가 변해요. 이 속도의 변화를 일으키는 원인. 어떤 물체가 질량을 가지고 있어요. 질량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뜻인데, 관성을 가지고 있는 물체는 정지하려는 물체는 계속 정지하려고 하고 움직이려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관성이잖아요. 그게 관성의 법칙이고, 그 관성을 일으키는 원인, 그게 질량인데 그 질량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속도가 변한다, 만약에. 그렇다는 얘기는 그 변화를 일으키는 원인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 원인을 뉴턴은 뭐라고 했냐면 힘이라고 정의했어요. 힘은 그러니까 시간의 변화에 따른 운동량의 변화예요. 시간의 변화에 따른 운동량의 변화가 뭐를 일으킨다? 속도의 변화를 일으킨다. 이게 힘의 정의예요. 시간의 변화에 따른 운동량의 변화가 속도의 변화를 일으킨다. 여기까지가 힘의 정의예요. 힘이란 시간의 변화에 따른 운동량의 변화인데 이것은 속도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까지가 힘의 본질적인 정의예요. 이게 원래 힘이 이런 뜻이에요. 원래. 그렇다면 힘의 정의가 dt분의 dp라면 얘를 우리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dt분의 d에 뭐라고? mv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왜? 운동량의 정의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운동량의 정의잖아요. 운동량의 정의예요, 이게.
운동량은 이렇게 정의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dt분의 d에 m v 이렇게 돼 있는데 얘 뭐예요, 여러분? 이거 미분이죠. 어떤 미분이에요? 시간에 대해서 내가 니들의 변화를 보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근데 미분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어떤 함수를 미분을 해야 되는데 그 함수가 함수의 곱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곱으로 돼 있을 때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f의 x, g, x 더하기 앞에 놈 미분한 거에다가 뒤에 놈 미분한 거 이렇다고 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앞에 있는 거 미분 한번 하고 그놈 더하기 뒤에 있는 거 미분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갑니다. dt분의 d의 m의 그놈의 v 더하기 뭐라고요? m의 dt분의 dv 이렇게 가는 거라고요. 이해되시죠? 예, 다 배운 거잖아요, 앞에서. 자, 우리 다 했어요, 이거. 자, 그런데 시간에 대한 질량의 변화가 존재하냐? 시간에 따라 질량 변화가 있는 거? 뭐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로켓. 로켓은 연료가 들어있다가 연료를 어떻게 해요? 뒤로 방출하잖아요. 그죠? 뒤로 연료를 팍 뿌린다고요. 뿌리면 어떻게 돼요? 그 연료가 가지고 있는 질량이 빠져나가면서 그러면서 전체 질량이 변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얘가 존재한다고요, 얘가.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과서에서 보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막 물체 움직일 때 그 물체 질량이 변하는 걸 다뤄요, 교과서에서? 잘 안 다루잖아. 그죠? 잘 안 다루니까, 그러니까 얘가 뭐예요, 얘가? M이 상수야, 상수. 일반적으로 교과서에서 이게 상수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얘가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상수 미분하니까 없어지는 거야. 그죠? 없어지죠? 그러니까 뭐만 남아? 얘만 남잖아. 는 m dt분의 dv. 자, 속도를 미분했어요, 시간으로. 그럼 뭐예요? 가속도지. 아, 그래서 힘이 질량 곱하기 가속도로 사람들이 많이 인식하고 있고 그렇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F는 MA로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데 여러분, 상대론적 힘 이거 정의하고 있잖아, 우리 지금. 상대론적 힘이란 뭐예요? 쿠키가 바라본 여러분이 있는데 여러분한테 어떤 힘이 딱 작용했어. 그럼 그 힘이 어떻게 보이냐? 쿠키한테 있어서. 자, 여기 쿠키가 있어. 딱 이렇게. 자, 여기 쿠키가 있고요. 여러분이 있어요. 딱. 제가 여러분을 봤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이 안에서 물체를 던져, 이렇게. 던지면 여기 이 순간 뭐가 들어가, 여기에? 힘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 힘을 제가 봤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냐고요, 이렇게. 내가 느끼는 움직이고 있는 여러분이 가해주는 힘 혹은 받는 힘, 이런 힘들을 움직이는 여러분이에요. 움직이는 여러분이 가해주는 힘이나 받는 힘이 내가 봤을 때, 쿠키가 봤을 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게 바로 상대론적 힘이에요. 그럼 그게 어떻게 보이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면 되겠죠? 알아봅니다. 얘는 뭐냐면 여러분의 운동량을 본 거예요. 운동량 어떻게 정의돼요? P는 M, V인데 이 M이 어떻게 변했어요? 내가 여러분을 봤을 때 M이 변하잖아. 그죠? 변하죠? 그러면 변하지 않는 본질적인 M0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지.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여러분이 가만히 있을 때 질량. 그래서 얘를 정지 질량이라 불러요. 나랑 여러분이랑 똑같은 상황에서의 질량, 여러분의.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다시. 나랑 여러분이랑 똑같은 상황에 있을 때. 그런 상황 어떤 상황? 나랑 똑같이 움직이고 있을 때겠지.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정지한 녀석의 질량이 그게 내가 본 질량이라고, 본질적인 질량. 그래서 그 놈을 정지 질량이라고 그래요. 그 놈에 뭐 곱했어요? 아까 보니까 감마. 감마 곱한 놈의 그 놈의 V. 이게 우리가 상대론적 뭐예요 이게? 상대론적 운동량이잖아요. 이해돼요? 무슨 말하는지? 되죠? 예. 그러면 얘를 가지고 여기다 넣어야 우리가 상대론적 힘을 얻어낼 수 있을 거잖아요. 계산합니다. D, dt, 감마, M, 0, V 이렇게 되겠죠? 벡터는 일단 빼볼게요. 어차피 단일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럼 감마는 뭐예요? 이제 그냥 외워졌죠? 1 over 루트 1 마이너스 V제곱 C제곱 요거예요, 요거. 넣으면 어떻게 돼요? D, DT에 뭐가 돼요? 가로 열고 1 over 루트 1 마이너스 V제곱 over C제곱에 그놈의 M0 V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 M0는 얘는 어차피 안 변해요. 그죠? 안 변하니까 얘는 상수예요. 빼낼 겁니다. 그래서 M0에 D에 DT에 가로 열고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가 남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써볼 건데 루트는 뭐예요, 여러분? 루트. 루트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어떤 거에다가 2분의 1 제곱을 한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분모 루트 이렇게 있으면 얘는 뭐예요? 얘는? 얘는 어떤 거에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예요, 요거. 자, 요거를 여기 적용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1 마이너스 V제곱 over C제곱 요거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마이너스 1 over 2 이렇게 되죠. 이거 곱하기 뭐예요? V 이렇게 되죠. 이거 되는 거 보여요, 눈에? 이제 얘를 미분할 건데 갑니다. M0에 이거 한번 미분, 제 뒤에 하는 건 미분. 그죠? 다시 뭐라고요? 앞에 있는 건 미분, 뒤에 있는 건 미분. 마이너스 2분의 1 내려오고 1 마이너스 V제곱 over C제곱에 그놈의 마이너스 3 over 2 이렇게 되고 일단 그놈의 안에 있는 거 미분해서 바깥으로 나와야 되죠. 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곱하기 마이너스 2v over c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놈의 v 이렇게 요거 미분 안 한 거. 그놈에다가 더하기 뭐가 돼요? 이번엔 뒤에 있는 거 미분. 뒤에 있는 거 미분했더니 dt분의 dv잖아요. 그죠? Dt분의 dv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여기다 이렇게 내려가야죠. 1-v제곱 over c제곱에 마이너스 1 over 2 이렇게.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요거 미분했잖아요. 요거 미분했으니까 뭐가 붙어 있어야 돼요? 여기 뒤에 dt분의 dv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겠죠. 여기 지금 생략을 했잖아요. 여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이제 계속합니다. m0에 그놈 가로 열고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분의 1 지워져요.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 되고 2 지워지니까 지워져요. 지워지고 봤더니 c의 제곱에 v 이렇게 되고요. 1 마이너스 v제곱 over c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 뒤에 v 하나 살아있네? 그럼 여기다 곱해지겠죠. 이렇게. 그죠? 곱해지니까 이렇게 됐고 그놈의 dt분의 dv죠. 이렇게. 요놈 더하기 1 마이너스 v제곱 over c제곱이 있고 이놈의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돼 있는데 요놈에다가 dt분의 dv 곱한 거 요렇게 요게 정리된 걸 거예요. 자, 그러면 계속 정리를 해보면 여기서 온 거예요. 이렇게 저쪽으로 이렇게 쓱 이렇게 온 거예요. 자, 계속 정리를 해보면 m0에 밖으로 뭐가 나가요? dt분의 dv가 밖으로 나가고 그놈 안에 있는 놈들 보면 안에 있는 놈들은 분모가 1-v제곱 over c제곱 이렇게 되고 3 over 2 이거 빠졌네. 요거를 여기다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돼요? 요 뒤에 있는 거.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이게 마이너스 2분의 3 만들어주려면 위에다가 전체를 그냥 곱해주면 되죠. 1-v제곱 over c제곱 그거에 2분의 1에 1 요건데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주려면 여기에다가 이 전체를 곱해주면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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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되죠. 근데 이거 2분의 2니까 어차피 지워지고 1-v제곱 over c제곱에 3 over 2 이렇게 에다가 위에 그냥 1-v제곱 over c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냥 이렇게 쓰고 여기 이거 뭐예요? 이거잖아요. 이거 v제곱 over c제곱. 아, 이렇게 봤더니 아, 얘랑 얘가 지워지네. 그죠? 두 개가 하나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그죠? 그러니까 요 두 개가 지워져서 1만 남네요. 아, 그러니까 결론 뭐가 되냐면 m0에 그놈의 dt분의 dv 요거에다가 곱하기 뭐가 남냐면 1-v제곱 over c제곱에 3 over 2 그거 분의 1 요게 남아요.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얘는 지금 뭐예요? 시간에 대한 속도를 미분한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뭐예요? 가속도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식이 정리가 되냐면 m0에 곱하기 이거 뭐냐면요. 얘는 이거예요. 이거. 1 over 1 마이너스 v제곱 over c제곱에다가 그놈의 2분의 1에 이거 전체에 뭐예요? 세제곱이죠. 그쵸?
이 전체 세제곱이잖아, 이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감마 세제곱에 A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결론. 힘. 무슨 힘? 쿠키가 누굴 봐요? 움직이고 있는 여러분들의 요 상대론적 힘이 뭐가 되냐면 감마 세제곱에 M0 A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얘가 바로 상대론적 힘이에요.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딱 이렇게. 이제 물리적으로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물체가 움직이고 있어요. 어떤 V라는 속도로. 근데 이 V가 거의 광속에 가깝잖아요. 그럼 이 물체를 쿠키가 가속시키려고 했다 힘을 가하잖아요. 여기다 백날 힘을 가해봤자 이 물체 가속하려면 굉장히 힘이 엄청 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A가 감마 세제곱 M0의 F잖아요. 가속시키려면 무진장 엄청나게 엄청나게 힘을 가해야 가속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상대론에서는 훨씬 더 강력하게 힘을 가해줘야 뉴턴 역학에서 가속되는 정도 될랑 말랑 할 정도가 되는 그런 수준으로 가속을 시켜줘야 된다. 어디에 가까울 때? 빛의 속도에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감마 세제곱이 팡 튀어나왔어요. 감마 세. 야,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제 봐봐요. 고등학교 때 지식. F는 MA. 아, 이게 뉴턴 법칙이지. 이렇게 알고 있었다가 그런데 우리 상대론적 관점에서는 상대론에서는 질량이 감마 M0였어. 그죠? 이거 우리 아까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상대론적 힘은 감마 M0 A다. 아, 심플. 탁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탁. 힘이 뭐라고요? 이거라고. 탁. 시간에 대한 운동량의 변화. 이게 바로 힘이다. 이렇게 가는 거죠. 됐죠? 자, 이렇게 상대론적 힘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자, 잠깐 쉬었다가 상대론적 에너지 하고 에너지랑 운동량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비달, 광자라고 하는 건 왜 질량이 0이라고 하는 건지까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쉴게요.